이번 수련회 가시나요?
네, 갑니다. 가고요.
네.
네, 저는 불참합니다.
어, 저는 못, 못 가게 되었습니다.
아쉽게도 저는 개인 일정이 있어가지고 수련회에 참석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.
네.
아니요, 못 갑니다.
네.
네, 가긴 가죠.
갑니다.
네, 저는 갑니다.
삼 년 만에 대면 수련회가 열리는데 기분이 어떠신가요?
대학부 수련회는 처음이라 약간의 설렘도 있긴 하지만 다른 수련회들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조금 그 설렘이 반감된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.
여름, 여름 수련회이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와! 드디어 삼 년 만에! 약간 다른 분들처럼 이런 마음은 사실 그렇게 크게 느끼고 있진 않은 것 같아요.
야베스 수련회는 처음 참여하는데 수련회를 통해서 어떻게 변화될지 기대됩니다.
많이 기대가 되죠. 삼 년 만에 대면 수련회 열리는 것만큼 그만큼 기대합니다.
첫 수련회이다 보니까 되게 기대하는 마음으로 있는 것 같아요.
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참 오랜만에 수련회이기도 하고 저는 이제 다른 부서의 수련회는 참 많이 가봤지만 정작 제 야베스에서 하는 수련회는 굉장히 오랜만이라 그리고 삼 박 사 일이라는 기간이 쉽지 않은 기간이라서 조금 두려운 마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수련회를 엄청 기대하고 있었고요. 된 수련회를 처음이거든요. 이렇게 몇 박 며칠로 가는 수련회는 처음이라서 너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대단히 기대되고요. 상당히 떨립니다.
십구 년도에 그때 처음 갔다가 이제 다시 열리는데 저는 그 이후로는 군대에 갔다 와서 수련회가 없어졌다는 기분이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면 수련회에 대해서 궁금한 거나 바라는 거 혹시 있으신가요?
궁금한 거는 딱히 없는데 바라는 거는
지어폴리틱?
밥이 얼마나 맛있는지.
굳이 일요일을 왜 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
회비가 조금만 더 줄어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.
코로나 십구 가운데서 예배를 잘 안전하게 마칠 수 있는지 그게 궁금하고,
셔틀 차량이나 이런 것들이 좀 더 원활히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은 항상 있었습니다.
기억에 남는 수련회나 수련회에서 받았던 은혜가 있다면 한번 나누어 주실 수 있나요?
기억에 남는 수련회는요, 번째는 제가 막내 때 십구 년도에 수련회를 갔다가 코로나가 빵 터져가지고 이제 가서 돌아오게 된 그때의 수련회가 있고요. 어, 저희가 수련회를 하지 못하게 되어서 교회에서 그냥 집회로 무박으로 했던 수련회가 기억에 많이 남고요.
최근에 여수에 갔던 수련회가 있는데 그 수련회에서 많은 아이들이 처음에는 즐겁게 뛰지 못했지만 적응하고 또 하나님 만남과 동시에 열심히 뜨겁게 뛰면서 기도하고 했던 찬양이 그런 수련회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.
저는 예전에 고등부 때 다른 교회에서 연합으로 해서 했던 수련회가 있었는데 그때가 전 처음으로 어떻게 보면 단체로 가듯이, 뭐 단체로 해도 사오십 명밖에 안 되지만 그런 한 수련회가 딱 처음으로 해봤고 지금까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다 보니까 좀 긴장되고 있지만 그래도 그때만큼 더 새로운 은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어요.
마지막으로 가지 않는 분들이나 고민하고 있는 분들을 위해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?
<laughs> 네.
여러 코로나 상황 때문에 여러 가지 이유로도 못 가는 사람도 많이 있을 것 같은데 몇 년 만에 하는 대면 수련회니까 일단 갈 수 있으면 더 재밌고 뜻깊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하고 싶어요.
저는 고등부에 있을 때 재정적으로도 부담이 많이 되었고 또 마음으로도 부담이 되어서 수련회를 안 가고 싶다고 생각한 적이 많았는데, 그럼에도 수련회를 갈, 가게 되었을 때 정말 그 속에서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은혜를 많이 받았던 것 같아서 아, 수련회를 고민하고 있다면 신청해서 꼭 가보셨으면 좋겠어요.
일 박 사 일이 너무 힘들다면 어, 일 박 이 일이라도 아니면 당일이라도 어, 조금 마음을 내셔서 한번 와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. 왜냐하면 어, 저희가 자리를 가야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이 많기 때문에 어, 또 너무 부담이 되신다면 자기가 할 수 있는 한에서 조금 마음을 내셔서 조금이라도 같이 참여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.
수련회는 잠깐일 수 있지만 그 잠깐 안에 정말 많은 걸 겪을 수 있기 때문에 참여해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
그 상상을 뛰어넘는 감격. 그거를 경험한 겁니다. <laughs>